아, 저기 가고 싶은데.
야, 뛰어봐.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이제 될 것 같은데? 아, 야, 저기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. 저기 다 있잖아. 보이지?
저게 더 가까워.
아, 여기가 더 가깝나?
뛸래 말래?
뛰어봐, 뛰어봐. 나 이거 뛸래. 니 뛰면 이거 너무
아니, 나 진짜 안 될 것 같은데?
가능? 니 가능?
나 다시 저렇게 안 된대?
야, 그러면은 돌 하나 던져놓고 가자. 뭔 말인지 알겠지?
야, 근데 저 수심을 감당할 돌이 어?
<laughs> 잘 주워왔네. <laughs>
였다 안 안 나?
응. 어우, 씨. 야. 아니, 이런 데 위에, 이런 데 위에 이렇게 뜩 해가지고 이거 밟고 가면 되잖아. 아, 내가 할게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.
그렇지. 잘 들고 오네.
너 여기 밟는다고?
<laughs> 아니, 줘봐.
너 여기 밟는다고?
이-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이거를. 아, 잠깐만. 아니, 씨발. <laughs> 이걸 밟겠다고. 아, 이걸 밟고 싶다고. 아, 근데 나는 점프할 수 있을 것 같아.
해봐. 아, 진짜. 아니, 샌들이라 상관없잖아. 다 같이.
안 땄어. 아니, 일로 와. 저쪽으로 가자. 여기 가깝잖아.
어, 이거 오염된, 이거 뭐- 뭐야? 어떻게 뛰라고?
일로, 일로. 이게 저 긴 바지잖아. 풀 좀 괜찮잖아. 너 돌이 있어. 그렇지. 그러고. 그렇지.
예.
예! 예! 예!
아, 나 바보 같아.
<laughs> 자, 이제 어쩔 건데?
어?
야, 그거 물있지 조심해야 돼.
어쩔 수 있는 건 없어. 야, 이물 졸라 깨.
아, 물 깨끗한데? 야, 손 좀 씻어봐.
야, 비둘기 털 봐.
<laughs>
야, 물고기 너무 많이 사는데, 여기?
깨끗해? 나 아까 흥, 그럼 돌 만진 물 좀. 진짜. <laughs> 좋다.
<laughs> 야, 계곡 왜 가냐?
별로 시원하지가 않다. <laughs> 이러고 내일 피부병 걸려도 개웃긴 거 알지?
아, 왜 안 되는데?
아니 물고기 좀 잡아봐.
잠 뭐, 뭐 줄래? 아, 이 새끼 카드 뭐.
아, 되겠냐.
왜 안 돼? 물을 모았는데 왜 안 되냐고. 와, 존나 헛간데, 이거.
아니 물고기 많은 데로 가서 잡아야지.
다 많아. 아, 비둘기.
야 근데 물, 야, 물고기 진짜 많다. 대박이야.
이게 뭐지? 가물, 가물치인가?
얘는 무슨 고기지? 가, 가물치? 가물치가 민물고기야?
민물고기야?
여기는 민물고기여야 되잖아.
왜?
여기가 바다야?
호수긴 하지.
여기가 호수야? 이 호수 뜻 모르지?
강, 새끼야, 강. 근데 이거 물이 너무 깨끗해. 아, 근데 얘 물이 좀 뜨거워. 이 새끼 졸라 빨라, 진짜. 정장 이것보다 더 빠르겠지.
<laughs> 제발. 얘네는 여기가 지들 홈그라운드인데 당연히 빠르겠지. 우리도 빠르잖아?
우리 어디서 빠르?
급식실 갈 때 뭐 이럴 때. 잡히겠냐? 야, 뜰채 없나?
야, 뜰채로도 빠져나갈.
야, 니 그 셔츠 벗어서 뜰채로 쓰면 안 돼? <laughs> 안 돼?
야해.
<laughs> 아, 야해?
야, 나 십오.
아, 야해? 아, 근데 전체 연령 관람 가능할 거야. <laughs> 다섯 살짜리 남자애랑 다를 게 없지 않나.
근데 십오 세는 걸어줘야 되긴 해. 아, 근데 들어가고 싶겠는데?
아, 씨. 야, 저, 아, 돌 하나만 깔면 갈 수 있는데.
어디 갈 건데? <laughs> 어디 갈 건데?
아, 저길 통해서 갈 곳이 없긴 해.
<laughs> 어디 갈 건데?
<laughs> 야, 근데 큰 물고기 없나? 그런 애들은 잡을 만할 것 같은데. 아까 다리 위에서 봤던 큰 물고기 같은.
다리 위에서 봤으니까?
저기겠지. 야, 이거 완전 디토야. 야, 너 완전 청춘 같다, 지금. 사진 몇 개 찍어줘? <laughs> 야, 조심해.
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어떡해.
야, 조심해야겠다. 이거. 자습 이거.
자슬이고 나발이고 뭐 아무것도 못해.
야, 여기 물고기 진짜 많다. 내가 네 청춘다운 사진 하나 찍어줄게.
뭐야?
어! 자반줄.
왜 안 돼?
잡았어? 만졌다고?
어.
어때? <laughs>
응.
야, 위에 새들 집인 것 같은데? <laughs> 새들 <laughs> 집.
지렸다고?
새집.
그래. 우리가 다리 위에, 어, 여기야.
야, 조심. 야, 소금쟁이다. 뒤에, 뒤에, 니 뒤에.
오. 여기 맞지, 이거?
응.
응! 벌레 사체.
으.
어디로 가나? 저기가 더 깨끗하다.
야, 씨. 슬리퍼 안에 다 들어왔어, 뭐. 아, 야, 모래가 아니라 자갈이라 그냥 다 빠진다. 모래가 아니라 자갈, 자갈?
아니, 그냥 나부터 왜 그러는데? 여기서 물고기 잡아.
잡아봐. 근데 우리 어떻게 돌아가?
어? <laughs>
<laughs> 어떻게 돌아가? 나 물수제비 이런 거라도 좀 보여줘. 맞지?
오! 삼 단, 삼 단.
그런 거는 할 줄 모르는데 이거 해.
엥?
이 단이 최선이야.
그, 아니, 어떻게 해?
그냥 약간 넓적한 돌을 찾아야 돼. 약간 이런. 아, 이것도 아닌데. 아, 이런 감성도.
전 전,
<laughs> 응, 그러고 옆으로 이렇게 던져줘야 돼.
안 돼?
다, 다 해봐. 어, 그렇지!
오!
그렇지! 이렇게! <laughs> 왜! 씨, 놀래라!
아니, 깃털 왜 이렇게 많아?
제대로 해야 돼.
와, 돌. 어, 바퀴 모양 돌.
<laughs> 이거는 그냥 던져 넣어버린 거잖아.
아니, 무슨 수제비? 아니, 그럼 엄청 납작하겠네. 아까처럼?
어, 안 되네.
아, 아까 전에
아니, 아까 나 두 번이나 됐는데 왜 지금도 안 되냐. 그, 이건 풍덩이잖아, 그냥. 이게 다 과학적인 거거든. 어! 야, 세 번 했어! 야, 지랄 뭐야?
감 잡았다.
나도.
나 이제 감자살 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오!
봤나?
어, 좀 멀리 간다.
당연하지. 와, 이거 소리부터가 안 됐음. 붕덩이잖아, 소리부터가. 이런 돌, 이런 돌.
이러면.
오, 해봐.
나 점점 손이 간지러운 것 같아.
<laughs> 나도. 나 뭔가 되게 찝찝해, 지금. <laughs> 가자. 어떻게 돌아갈래?
<laughs> 고립됐나?
<laughs> 조, 조심, 제발. 야!
아, 야, 네 발목 좀
와, 씨.
알아서 하고. 아니, 발목 안 좋아.
야, 비켜봐. 나 먼저 가. 라 했는데 갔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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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. <laughs>
아니, 이거 필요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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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 없냐? 손 좀 씻고 가자.
아니, 학교에서 씻어.
너무 찝찝해. 얼굴 만졌다가 좆될 것 같아.